젊은 치매 환자처럼 뭔가 정신이 좀 약간 어, 이렇게 말, 맑지 않고 뭔가 이렇게 나사가 하나 풀린 듯한 그런 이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은아 박사의 치매를부탁해 이 책의 저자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나눠볼 주제는요, 가짜 치매를 찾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진료할 때 한 이십 대, 삼십 대이신 분들이 제가요, 기억이 깜빡깜빡하고요, 어, 핸드폰을 냉장고에 넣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리모컨이 어디 있는지 찾지도 못하겠고, 제가 정말 사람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요, 제가 이제 치매 아닐까요? 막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젊은 치매 환자분들이 분명히 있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십 대 후반이나 뭐 삼십 대 초반에 이렇게 막 치매 환자가 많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잘 보면 사실은 이제 집중력이 좀 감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의욕이 많이 저하가 되고, 그러니까 뭔가 학습하기 싫은 이제 그런 환경에 많이 놓여 있는 분들이 어, 찾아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치매를 감별 진단을 할 때 꼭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치매와 비슷한 가짜 치매를 찾아내는 게 또 가장 큰 이슈입니다. 정말 치매 환자 같이 증상이 똑같이 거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뭐냐면 바로 우울증에 의한 그런 이제 인지기능저하, 기억력 장애, 무기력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우울증에 의한 어떤 그 증상들을 치매와 감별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가짜치매, pseudo dementia라고 하는 그런 이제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우울증은 평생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걸릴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우울증 유병률이 거의 삼십육 점 팔 퍼센트다 이런 연구 결과도 이제 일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열 명 중에 한 네 명, 세네 명이 이제 우울증을 앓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기억이 깜빡깜빡하고, 아, 혹시 막 사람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뭔가 이렇게 자꾸 까먹고 막 이럴 때는 좀 젊으신 중년에 계신 분들은 혹시 내가 가짜치매 우울증이 아닐까도 꼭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우울증은 흥미가 일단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수면장애도 생기고, 네, 그 다음에 일 처리하는 그런 능력이 조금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신운동지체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죄책감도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힘이 빠지죠. 에너지가 고갈돼서 뭔가 잘 못하는 사람, 이런 식의 이제 증상이 생기는데, 우리가 이런 증상이 한 이 주 정도 지속이 되면 우리가 좀 심한 우울증 그렇게 진단을 내리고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아, 그래, 우울증은 마음의 병이야 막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야, 마음을 바꿔봐, 또 괜찮다니까 막 이제 이런 약간 립 서비스로 막 이렇게 이제 많이 이렇게 회복시키려고 했는데요. 사실은 이제 의학이 점점 많이 발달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 우울증도 그냥 이 마음의 병이 아니고 뇌에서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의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뭐 세로토닌 분비라든지 이제 도파민 이런 물질들이 분비가 이렇게 적게 되고 균형이 깨지면서 내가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일들을 정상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상황인데 아, 괜히 세상이 끝난 것 같고 사람 이름을 듣고 전화번호를 들었는데도 내 뇌에서 더 이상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안 되니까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장애가 생기고 어떤 일을 수행하는 게 느려지고 판단이 안 되고, 그러니까 딱 치매 증상하고 거의 비슷한 거죠. 그러면 우울증과 치매의 차이는 어떻게 차이가 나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을 하시면, 자, 우울증은 기억을 담당하고 어떤 일처리를 하고 하는 이런 세포들이 아, 나 정말 더 일 못하겠어요 하고 잠깐 휴가를 갔기 때문에 기억이 안 되고 일처리도 늦고 집중도 안 되고 의욕도 없고 이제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 치매 환자의 뇌는요, 그 기억을 담당하고 이런 세포들이 아예 퇴직을 해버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담당자가 없어지니까 기억이 안 되고 일처리가 안 되고 판단이 안 되는데, 담당자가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우울증은 담당자가 이제 휴가를 갔기 때문에 휴가 끝나고 돌아오면 어떻게 되죠? 다시 일이 회복이 되는 것처럼 치료를 하면 기억도 좋아지고 일상생활 능력도 좋아지고 의욕도 생기고 판단력, 집중력 옛날처럼 다시 반짝반짝하게 이제 돌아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치료는 사실 우울증은 병원에 오셔서 우리가 이제 약물 치료를 하면 초기에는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단 약을 끊을 때 본인 마음대로 <laughs> 내 마음대로 끊어버리시면 안 돼요. 사실 우울증도 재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약 먹고 막 이, 삼 주 후에 좋아졌으니까 이, 이 정도야 뭐 이까짓 것 이러면서 <laughs> 딱 그, 그냥 약 끊고 잠수 타시는 분들이 계세요. 병원을 더 이상 안 오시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우울증이 재발이 되면 더 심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 막 이런 것도 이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는데요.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그렇게 우울이 심한 분들은 병원에 갈 힘조차도 못 내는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치매 환자분들은 우리 가족분들이나 누가 이렇게 아, 병원에 가봅시다 해서 검사도 하고 이렇게 치료도 하고 이런 이제 기회가 주어질 수 있는데, 우울증은 겉으로 보기 멀쩡해 보이고 너무 젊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있는 줄 모릅니다. 그리고 옆에 가족분들이나 지인들이 적극적으로 관찰을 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아, 뭔가 아, 의욕도 없고 막 젊은 치매 환자처럼 뭔가 정신이 좀 약간 어, 이렇게 말, 맑지 않고 뭔가 이렇게 나사가 하나 풀린 듯한 그런 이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아주 우울하니? 이렇게 좀 물어본다든지 떠나고 싶니? 막 이렇게 약간 좀 물어보면서 이렇게 우울 증상이 있을 때는 적극적으로 치료할 것을 권유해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 아, 내가 우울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내가 약한 사람이야 라고 이제 이렇게 받아들여질까 봐 겁내서 우울하다는 얘기를 못하는 분들도 참 많은데요. 우울증의 처음 치료는요, 아, 나 뭔가 이상해, 좀 우울해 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부터 치료가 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치료 약물을 드시고 또 우리가 이제 단계에 따라서 뭐 인지행동치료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거를 하면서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짜치매, 우울증을 꼭 찾아내셔서 적극적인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우울증은 그 자체가 치매의 원인도 됩니다. 중년에 우울증을 앓았던 분들은 나중에 노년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런 연구 결과는 제가 이미 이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꼭 가짜 치매를 찾아내시면서 진짜 치매에도 걸리지 않는 그런 지혜를 여러분들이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전파해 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